いや。
근데 이디를 딱히 엔딩으로 해석해도 달라지는 거는 없는 게 어차피 남자가 거기 안 서면은 인생 엔딩이잖아.
何？
<laughs> 고자 엔딩. 망상 속 여자가 너무 괜찮아서 현실 속 여자로는 만족을 못해. 엥? 이거 완전 씹덕 아니냐? <laughs> 이거 완전 씹덕 아니냐? <laughs> 저번에 뭐 유머 게시판 보니까 저런 거 있던데? 뭐 아는 여자애한테 고백하는데 <laughs> 그 뭐야 러브라이브 코토리 사진 보여주면서 이게 코토리짱인데 지금은 코토리짱보다 네가 더 좋다 막 이런 새끼 있는데 지금 딱 그거 아니야?
うん。
<laughs>
あ？
그거 카톡 보고 있는데 야씨 내가 부끄럽더라.
うん。
여자, 여자한테 여자애한테 자기가 러폭도라고 커밍아웃 하면은 그거는 사실상 그냥 자살행위인데 그거. 여자애가 러브라이브 좋아하는 사람 거의 없어. 그냥 애지간하면은 살면서 볼 수 있는 경우가 없다고 봐야 돼. 그런 애한테 러브라이브 캐릭터 사진 보여주면서 이게 미나미 코토리라는 건데 지금 얘보다 너가 더 좋다 이러면은 아 뭐라는 거야 오타쿠 새끼야 기분 나쁘게 이 소리, 이 소리 말고 더 들어? 송이버섯 받아라. 사담님 위하여. 빠빠빠빰빰빠바 빰빰빰빠바 빰빰빰빰빰빠바 빠빠라빠라빠빠빠바. 율라광 가게 가려면은 아천사에 가야 돼. 내가 알기로는 아천사가 게이반데.
いらっしゃい。
うん。
그래서 게이바 정보를 입수하고 윤락왕한테 가면 됩니다. 그럼 윤락왕을 이제 이성애자에서 동성애자로 만들어줄 수 있어. 솔직히 근데 이런 길거리에서 송이버섯을 휴대하고 다니는 남자 졸라 수상하지 않나? 수상하진 않아도 그냥 이상한 놈 취급 정도로 끝날려나?
いや。
내가 그 뭐야 일드 중에 저기 있는데 이름 뭐냐 저기 심야식당이라고 거기 보면은 그 게이바 마담이 나오는데 장사가 잘 되는 걸로 묘사가 된다, 나온단 말이야.
ん
장사가 좀 잘 되는 걸로.
ん
게이바 게이바가 그 장사가 잘 되는 건지 난 몰랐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게이바라기보다는 걔네들이 다 전부 다 여장 남자들이니까 호모들에 가까운데 호모랑 술을 먹고 싶나? 적어도 나는 호모랑은 술을 먹고 싶지 않아. 막 내가 뭐, 뭐 이런 얘기하면 꼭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게이도 눈 있다 호모도 눈 있다 그러는데 걔네들이 뭐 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냥 싫어.
うん。
<laughs> 내가 그거를 내가 그거를 그냥 싫어할 자유도 있는 거잖아. 내가 뭐 그렇다고 걔네들을 뭐 해코지하고 다녔어, 조지고 다녔어. 근데 내가 근데 뭐 그냥 뭔 놈이 그냥 선비 새끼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게, 난, 난 게이랑 호모 별로 안 좋아해 이러면 야 너는 평등이란 것도 모르냐 그럼 미친놈들이야. 아 그냥 싫다고 생리적으로 싫어.
おい。うん。
옛날에 뭐 반다크홈이니 빌리 해링턴이니 뭐 합성짤로 쓸 때 그, 그, 그거야 뭐 그냥 애들끼리 웃고 놀자고 하는 거니까 그냥 아 뭐 빌리 행님 뭐 반다크 행님 이러는 거지.
いや。
근데 난 별로 안 좋아해.
나 솔직히 그리고 내가 석, 내 홍석천이 싫다는 게 아니라 홍석천이라는 그 연예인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도 없다니까? 그냥 게이나 호모가 시, 별로 안 좋다고 싫다고. 게이랑 호모가 싫은 거지. 그렇다고 내가 뭐 홍석천 아 저 새끼 게이잖아, 아 저 저 새끼 존나 싫어 막 이런 게 아니라고. 아무 생각도 없다니까. 걍 싫어 걍. 이유가 어딨어. 싫어하는데 이유가 필요해?
ああ。いや。
막 뭐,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꼭 사람이 무슨 다 성인군자여야 되는 마냥 게이랑 호모랑 뭐 동성애자 막 다 이반 다 포용하고 살아야 되는 줄 알아.
何？
봐봐, 키류도 싫어하잖아. 나 그냥 개인적으로 싫은 거라고. 내가 뭐 이걸 누군가한테 전파하고 다녀 뭐라고 다녀.
いや。
내가 개인적으로 싫다는데도 자꾸 그 주변에 그런 얘기를 하면 자꾸 그런 걸로 사람을 쪼인트 까는 인간들이 있어가지고. 서브퀘스트에서 망가지는 건 마지막도 똑같습니다. 마지막가 망가지면 더 망가질지. 키류도 만만치 않게 망가지긴 하는데 마지막도 끝장나게 망가져. 아니 어떤 놈 자식이 자꾸 또 유통기한 지난 도시락을 넣는 거야. 마지막아 본편만 따지면 얼마나 간지인데 핵간지 끝판왕이지. 근데 서브퀘스트에서 진짜 처절하게 망가져. 키류도 마찬가지긴 한데 애초에 용과 같이 게임이 메인 스토리에서 주인공 위엄을 잔뜩 살린 다음에 서브퀘로 그걸로 와장창 무너뜨리는 게 패턴이라. 포케스터 기세 때가 도래했대. 포케스터 할 거야.
あ。
바이라이.
달려라 부메랑 좀 해보실까? 어?
はい。
포켓사 파이터!
うん。
젊은 시절의 포켓 서킷 파이터.
うん。ああ。
俺の名前はポケサーファイター。おう。え？そう。
うん。
そうだね。
うん。
이런 직업이 있, 있었을래나? 너 미니카를 뭐 전문적으로 해본 게 아니라 모르겠는데 있어봐야 그냥 한국에서는 동네 대회 정도로 끝났을 것 같아. 프로 parts shop.
うん。ああ。
待ってるぜ。いや。
포켓사 파이터!
이게 근데 그 파츠를 짜는 걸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공략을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용제로는 공략 믿지 마세요 진짜. 용과 같이 극은 포켓 서킷 파이터 그 커스텀 공략이 잘 돼 있는데 제로는 커스텀 공략 개판이야.
おう、
적어도 내가 플레이 해본 바론 그래. 그리고 왠지 모르겠는데 자동 번역기를 돌리면은 포켓 서킷 파이터가 고추 선생님 파이터로 나오는데 그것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 어떻게 하면 포켓 서킷 파이터가 고추 선생님 파이터가 되지? 고추 센세 파이터. 드디어 달리는군.
レディーゴー。じゃあ始めるぞ。頑張れ。
Boost up!
全開で行くぜ。
근데 이거에 별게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이게 의외로 하고 있으면 재밌음.
いい 調子だ。よそ見してる暇はないぞ。素晴らしい。
진짜 이 게임에서도 게임 내에서도 그 등장인물들이 계속 언급하는 재미가 뭐냐면 커스터마이징한 머신이 제대로 달릴 때의 재미라고 하는데 근데 그게 플레이어한테도 해당이 돼.
さすが。
진짜로 customize해서 제대로 굴러가면 재밌어요.
待ってるぜ。よし、じゃあ始めるぞ。
난 지금 이거 미리 다 깨놨는데 이미 예, 다 깨놨는데 다시 짜봅시다. 처음 있는 건 골렘 타이거 하나니까 커스터마이징해서 가장 처음에 줬던 거 배럴 타이어랑 킥핀, 그 다음에 스키드 모터, 노멀 기어, 일반 배터리, 보통 배터리, 스테이션 다 빼고
このコースはマシンの強さがはっきり出るぞ。足元をすくわれるなよ。
頼んだぜ、俺のゴーレムタイガー。
挑戦者の目からはす ごい気迫が感じられる。
혼자 놀기의 달인이야.
カズマくんは打ち勝つことができるのか。注目のカズマくんは赤レーンだ。みんなスタンバイしているな。出遅れるなよ。それではレースを開始するぜ。
やるか。
レディーゴー。勢いよく飛び出した。
아, 빨라 빨라.
フルスロットルだ。
アクセル全開、猛烈な追い上げだ。
오호! 어! 너무 나댔다!
こんなはずでは。
なんとここでカズマくんがコースアウト。
なんだと。
勝者はご覧の通りだ。
이런.
熱い声援ありがと
くそ。なんということだ。
원래는 부스터를 막 쓰면 안 돼요. 부스터를 써야 되는 구간도 계산을 해야 돼. 아무 데서나 막 쓰면 저렇게 코스 이탈해버려.
う。よし、じゃあ始め るぞ。
저는 주로 평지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구간에서 부스터를 쓰는데 너무 뽕을 많이 마셨군.
この注目のカズマくんは青レーンだ。みんなスタンバイしているな。出遅れるなよ。みんな位置につけ。負ける気がしないな。スタート。勢いよく飛び出した。もっと走れ。
もらったな。
何が起こるかわからないのがポケサーだ。
뽑게 싸다!
こっから抜くぜ。
よし。
ポケサーなら下克上も 大歓迎だぜ。
다음 바퀴 써야겠다.
もっと走れ。
됐다.
期待でいくぜ。
フルスロットルでコースを駆け抜ける。先頭を走る。
いい調子だ。
レースも後半戦に突入。そのまま行けよ。いよいよファイナルラップだ。
悪くねえな。
調子いいな。
いい勝負だ。
首位でゴール。熱い走りをありがとう。本大会の優勝者はカズマくんだ。これからも走り続けてくれよ。
ふん。
흠.
俺の勝ちだ。
흐뭇. 매우 흐뭇.
また参加してくれよな。
보통 경기를 하나 끝내면 저기 이제 프로 parts shop에 이제 파츠가 입고가 되는데 다 사야 돼요. 다 사야 돼. 하나라도 빼먹으면 안 돼. 필요하지 않은 부품이 없어.
よし、じゃあ始めるぞ。
다음이 개구쟁이 레이서. 커마하고.
뭘로 해야 되나? 바꿔. 모터 좀 짱짱한 거 쓸까? 이 비용이 몇 짜리? 이십짜리네.
このコースはパワーとスピードが鍵になるぞ。
어차피 십 조나 있으니까 뭐 상관없어서
力強く駆け抜けろ。
다 모았고.
頼んだぜ、俺のゴーレムタイガー。
立ちはだかるライバルはなんとポケサーでの勝率はちわり。これは強敵だ。注目のカズマくんは黄色レーンだ。みんなスタンバイしているな。出遅れるなよ。みんな位置につけ。
이게 이 게임 그 카운터 스톱이 십 조예요, 십 조.
勢いよく 飛び出 した。
너무 빠른데 이거?
調子いいかも。
そのまま行けよ。
止められねえ。
足元をすくわれるなよ。
私か。
侮れないジグザグゾーン。
まだまだだよ。私か。
ポケサーなら下克上も大歓迎だぜ。
このまま勝つぜ。
まだまだだよ。
強いぞ。他の追随を許さない。
いい調子だ。
そのまま行けよ。レースの後半戦に突入。
私か。まだまだだよ。
넘나 빠른 거.
このまま勝つ。
이게 용과 같이 극에서는 기능이 하나 더 추가돼서 네모 버튼을 누르면 일 인칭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足 元をすくわれるなよ。
なかなかやるな。
되는데, 솔직히 뭐 일 인칭으로 플레이해봐야 멀미만 나고 뭐.
嵐の前の静けさなのか。いよいよファ イナルラップだ。
早いな。
調子いいかも。
いい勝負だった。
首位でゴール。熱い走りをありがとう。本大会の優勝者は
ふん。俺の勝ちだ。
흐뭇. 그리고 이거 인연 게이지 올라가는 거는 다른 경기를 계속해서 플레이한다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같은 경기를 플레이를 또 해도 또 올라가요.
また 参加してくれよな。よし、じゃあ始めるぞ。
애초에 한번 클리어했을 때 올라가는 게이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이게 한 일곱 개인가 있는데 대회가 이거 한 번씩 다 깬다고 해서 절대로 이게 게이지가 만렙을 찍을 수가 없어. 타이어 슬슬 하나 올리자.
제로랑 극이랑 뭐 생긴 게 똑같냐고. 누구, 누구 얘기하는 거야? 고추, 고추 선생님 파이터? 극에서 보면은 저기 팔자주름 생겨있는데?
コースアウトするレーサーが多いのがこのコース。みんな対策はしてるかな？
頼んだぜ、俺のゴーレムタイガー。
挑戦者の目からはすごい気迫が感じられる。カズマくんは打ち勝つことができるのか。注目のカズマくんは緑レーンだ。みんなスタンバイしているな。出遅れるなよ。それではレースを開 始するぜ。
한 십팔 년 동안 저거 계속하고 있는 거야.
レディーゴー。
장인이야, 장인.
勢いよく飛び出し た。
너무 빠른, 나 너무 빠른데?
止められね
ポケサーなら下克上も大歓迎だぜ。
어, 내가 봐도 나 너무 빠른 것 같아.
え。
嵐の前の静けさなのか。
なかなかやるな。
이게 보면은 저 지금 반달 모양 코스를 돌 때 급 빨라지잖아요.
みんなのカズマ が光っている。
이게 커브를 돌 때. 이게 커브를 돌 때 빨라지는 부품이 또 있어.
カズマ君の声 が街中へ伝わっているようだ。体勢を崩しつつも華麗な立ち直 りを見せる。
그래서 평지, 이제 지금 직선 코스에서는 느리다가 이렇게 커브 코스에만 들어가면 급 빨라지게 세팅을 할 수도 있단 말이야.
強いぞ。も 許さない。
대신 이제 스피드가 너무 올라가면
足元をすくわれるなよ。調子いいな。
いい 調子
미니카가 나로우가 돼가지고.
レースも後半戦に突入。
だ。なかなかやるな。
何が起こるかわからないのがポケサーだ。調子いいな。
よし。
ポケパーッとパンチキュッか。勝利へのおっと飛び出しそうだ。ギリギリのところで耐え抜いた。いいかに大きく差をつけて独走状態。
このまま勝つぜ。
何が起こるかわからないのがポケサーだ。
早いな。
吹っ飛ばないように要注意だ。
もらったな。
솔직히 지금 저 커브 속도 지금도 너무 빨라.
足 元をすくわ れるなよ。
止められねえぞ。
いよいよファイナルラップだ。
いけるぞ。
みんなの数をあ、堂々のいちい、さす
フルスロットルだ。いい勝負。
튕겨나가라!
がの強さだ。カズマくんが大会の優勝者です。おめでとう。
ふん。俺の勝ちだ。
흐뭇.
ああ。
ねえねえ。
어? 왜 갑자기 팩트 폭력을, 아! 이래서 어린아이들의 공격이 더 무서운 거야.
맞아! 무슨 뜻인지도 잘 모르면서 막 쓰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고추 선생님 파이터의 아이들을 다루는 관록이 딱 보이는 부분이.
うん。
어? 동정은 그 뜻이 아닌데? 그건 모쏠이야. 모쏠과 동정은 달라.
ん？
야, 엄마가, 야, 엄마가 그냥 통찰력이 장난이 아니네. 시무룩.
うん。
어허! 고추 선생님 파이터는 동정이 아니야. 모쏠이라고! 말은 똑바로 이 자식들아!
ああ。
밤에는 아주 그냥 뭐... 아무튼 그렇다. 아무튼 아니라고 빽! 난 동정이 아니야!
いや。
솔직히 지금 키류가 말하는 저런 위로가 제일 위로가 안 돼. 저런 게 제일 상처라고. 아무튼 기운 내라 막 이런 거. 알아, 동정인 건. 딱 봐도 알아. 그 말은 즉 고추 선생님 파이터는 키류와 아홉 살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laughs> 나이가 좀 있군. <laughs> 절대 빈말은 하지 않는다.
ああ。
내 이름 키류 카즈마. 내 인생에 있어서 절대 빈말은 할 수 없다. 절대 빈말은 안 한다. 맞아, 부끄러운 남자가 아니야. 어? 동정인 게 뭐 어때? 어? 그걸 좋게 표현하면 밀봉이라고 이 자식아.
ああ。
지금 코스 세 개 했으니까 내일 모레 방송을 하면은 코스 네 번째 거부터 하라고 하세요. 그리고 사, 십이월 삼십일일 방송 쉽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나이 한 살 먹은 거 축하드리고, 저는 여전히 열여덟 살이지만 <laughs> 저는 영원한 열여덟 살인 거예요. 짜핫! 다들 방종할 테니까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자, 그럼 내일 모레 새해에 봅시다. 일월 일일에. 자, 안녕히 계십시오.